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저희 운세천운픽을 찾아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지난 한 주 동안 얼마나 많은 기대와 설렘 속에서 복된 시간을 보내셨는지 궁금합니다. 그 마음을 함께 나누고 기운을 모아간 덕분에 이번 1186회차 역시 소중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그 작은 실천이 앞으로 더 큰 행운을 불러오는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번 주는 함께 기뻐할 만한 소식이 있었습니다. 바로 지난 8월 23일 밤 8시 45분에 발표된 1186회차 로또 당첨 결과에서 저희가 사전에 제시한 제외수가 모두 정확하게 반영되었다는 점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 기억하고 계실 8월 22일에 공유드린 제외수는 12번, 29번, 31번, 43번, 45번이었습니다. 놀랍게도 이 다섯 숫자 모두 실제 당첨 번호에서는 제외되며 저희의 분석과 해석이 실질적인 흐름으로 이어졌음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히 우연이라기보다는 수많은 통계와 흐름 속에서 구독자님들과 함께한 집중과 기운의 결실이라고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구독자님들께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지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하시고 1187회차 당첨의 행운 꼭 받아가세요. 특히 구독자님들 중 일부는 이번 주를 준비하시면서 자신만의 행운의 수와 제외수를 메모해 두시고 실생활의 작은 의사결정에도 참고하셨을 것입니다. 어떤 분은 이번엔 꼭 피해가야 할 숫자들을 확인하고 나니 마음이 한결 가벼워졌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또 어떤 분은 분석이 점점 적중률을 높여가니 더 믿음이 간다라는 소감을 나눠주셨습니다. 이 모든 흐름이 결국 우리 채널을 중심으로 모인 구독자님들의 관심과 응원의 결과라 생각합니다. 성과를 나누는 지금 이 순간 중요한 것은 단순히 숫자에 맞고 틀림이 아니라는 점입니다. 구독자님들과 함께 맞이하는 이 성취가 의미하는 것은 행운은 준비된 자에게 온다는 오래된 진리입니다. 숫자와 기운을 읽고 흐름을 미리 준비하며 그 과정에서 스스로에게 긍정적인 확신을 심어가셨던 모든 분들께 축하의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이번 성과는 단순히 분석자의 것이 아니라 참여하고 함께한 모든 구독자님들의 것입니다. 앞으로도 저희 채널은 구독자님들께서 더 큰 자신감과 희망을 가지실 수 있도록 성실히 준비하고자 합니다. 이번 인트로를 통해 지난 성과를 함께 축하드리며 이어질 단계에서는 구체적인 당첨번호 공개와 더 깊은 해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번 성과의 흐름을 이어받아 다음 회차에도 반드시 좋은 소식이 이어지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1186회차의 실제 당첨번호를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난 8월 23일 토요일 저녁 8시 45분에 공식 발표를 통해 공개된 이번 회차의 당첨번호는 2번, 8번, 13번, 16번, 23번, 28번이었습니다. 그리고 보너스 번호는 35번으로 발표되었습니다. 숫자 하나하나가 단순한 조합을 넘어 지난 일주일간 많은 구독자님들의 기대와 기도를 담고 있는 듯한 흐름으로 다가옵니다. 이번 당첨 번호들을 살펴보면 낮은 수부터 중간 구간까지 고르게 분포된 점이 눈에 띕니다. 특히 2번과 8번처럼 초반 구간의 숫자가 함께 등장하면서 이번 회차는 출발선에서부터 강한 기운을 보여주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어서 13번과 16번은 중간 구간에서 균형을 잡아주었고 23번과 28번은 후반부의 흐름을 이어주며 전체적으로 안정적인 조화를 만들어냈습니다. 보너스 번호 35번은 단독으로 등장해 이번 회차의 전체 흐름을 하나 더 깊게 연결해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주목할 점은 저희가 사전에 제시한 제외수 12번, 29번, 31번, 43번, 45번이 모두 당첨번호에서 제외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지난주 영상을 보시며 참고하셨던 정보가 실제 결과와 일치했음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주는 대목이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단순한 번호 확인 이상의 의미를 느끼셨을 것이며 이러한 흐름이 채널과 함께하는 이유가 더욱 분명해졌을 것이라 생각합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처럼 당첨번호는 단순히 발표되는 것이 아니라 준비하고 분석한 결과 속에서 확인할 수 있는 흐름의 증거이기도 합니다. 이번 회차에서 보여준 숫자들의 조화는 다음 회차에도 중요한 힌트를 남기고 있습니다. 잠시 후 이어질 단계에서 저희는 이번 번호들을 깊이 있게 해석하며 각각의 패턴과 기운을 세밀하게 짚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이번 1186회차의 당첨번호 하나하나를 차근차근 짚어보며 그 안에 담긴 패턴과 기운을 해석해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숫자라는 껍데기를 넘어 각각이 지닌 흐름과 에너지를 이해하신다면 앞으로의 회차에서도 더 깊은 통찰을 얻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첫 번째 2번의 기운은 이번 회차의 첫 번째 당첨번호로서 출발을 알리는 상징적인 힘을 지니고 있습니다. 숫자 2는 짝 균형을 의미하며 무언가 혼자가 아닌 둘로서 조화를 이룰 때 더욱 빛을 발합니다.
실제로 이번 당첨번호 조합에서도 2번은 8번과 짝을 이루며 초반 구간의 안정감을 형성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이번 한 주를 시작하면서 혼자가 아닌 누군가와 함께할 때 행운의 흐름이 강화된다는 메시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2번은 과거 몇 차례 회차에서도 초반 당첨 흐름을 열어준 바 있으며 낮은 구간의 에너지가 다시금 강세를 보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두 번째 8번의 기운은 전통적으로 재물, 풍요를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2번과 함께 낮은 구간을 지키며 이번 회차에 자리한 것은 단순한 우연이 아닙니다. 2번이 균형을 의미한다면 8번은 균형 속에서 풍요가 찾아온다는 해석이 가능합니다. 특히 8번은 홀수와 짝수가 교차하는 리듬 속에서 등장할 때 강하게 빛나는 특징이 있는데 이번 회차에서도 13번, 23번과 같은 홀수와 어울리며 전체적인 조화를 이끌었습니다. 구독자님들께는 이번 주 재물운과 관련된 긍정적인 징조로 받아들이셔도 좋습니다. 작은 이익이나 기대하지 못했던 재정적 흐름이 들어올 수 있는 기운이 담겨 있습니다. 세 번째 13번의 기운은 중반부를 여는 중요한 연결고리 역할을 했습니다. 흔히 13이라는 숫자는 불길하다거나 꺼려지는 경우가 있지만 실제로는 변화와 전환을 상징하는 힘이 강하게 담겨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13번이 등장한 것은 기존의 고정된 흐름을 깨뜨리고 새로운 리듬으로 나아가야 한다는 의미를 전합니다. 특히 이번 8번과 같은 낮은 구간의 안정된 흐름에서 13번을 통해 다음 단계로의 도약이 이루어졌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도 중요한 시사점을 줍니다. 혹시 머뭇거리던 일이 있었다면 이번 시기를 계기로 전환점을 찾을 수 있고 그 과정에서 행운이 뒤따를 가능성이 높습니다. 네 번째 16번의 기운은 중반부에서 균형과 안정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13번이 변화의 메시지를 던졌다 하면 16번은 그 변화 속에서 다시 중심을 잡아주는 역할을 맡았습니다. 특히 짝수라는 특성은 이번 조합에서 균형감을 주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16번은 과거에도 연속된 회차에서 자주 모습을 드러내며 중간 지점의 안전판 같은 성격을 보인 바 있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흐름이 크게 흔들리지 않도록 중심을 잡아준 셈입니다. 구독자님들께는 살 속에서 갑작스러운 변화가 오더라도 마음을 다잡고 기본을 지키는 태도가 필요하다는 메시지로 읽힙니다. 다섯 번째 23번의 기운은 강한 활력과 에너지를 의미하는 숫자입니다. 20번대 중에서도 안정적이면서도 상승 기운을 품은 흐름으로 이번 회차에서는 28번과 함께 등장하며 후반부의 힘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23이라는 숫자는 홀수로서의 추진력과 2와 3이라는 조합이 만들어내는 협력 속의 성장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이번 시기에 새로운 동반자 혹은 주변의 도움을 통해 더 큰 성과를 이끌어낼 수 있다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번 회차의 전체 흐름을 살펴보면 23번은 2번과도 리듬을 맞추며 초반과 후반을 연결하는 다리 역할을 했습니다. 여섯 번째 28번의 기운은 완성, 성취, 결실의 기운을 지닌 숫자입니다. 20번대 후반에 자리하며 이번 회차의 흐름을 마무리 짓는 강한 인상을 주었습니다. 28이라는 숫자는 짝수로서 안정감을 주면서도 두 자릿수의 끝자리에 가까운 흐름으로 결론을 이끌어내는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23번과 함께 등장한 것은 협력과 결실이 나란히 이어진 상징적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는 이번 주 어떤 일이든 마무리와 성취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가능성이 있음을 의미합니다. 올해 준비해온 일에 대한 보상이 돌아오거나 작은 노력들이 모여 의미 있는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 보너스 번호 35번의 기운은 이번 회차에서 전체 흐름을 더욱 확장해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30번대 중반에 자리한 35번은 독립적인 힘을 상징하며 주 번호들과는 다른 차원에서 균형을 잡아주는 보조축이 되었습니다. 특히 35라는 숫자는 3과 5의 조합으로 성장과 도전의 메시지를 동시에 품고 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단순히 이번 회차의 당첨 여부를 넘어 더 큰 도전과 새로운 가능성으로 시야를 넓히라는 신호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흐름과 의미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번호별로 살펴본 결과 이번 1186회차는 낮은 구간부터 중간, 후반 구간까지 골고루 분포하며 안정감을 주었고 동시에 변화와 성취의 메시지를 담아냈습니다. 초반의 2번과 8번은 균형과 풍요를 의미하며 출발을 힘차게 열어주었고 중반의 13번과 16번은 변화 속의 중심을 상징했습니다. 이어서 23번과 28번은 협력과 결실을 상징하며 마무리를 지었고 보너스 번호 35번은 전체 흐름을 확장시키며 도전의 의미를 더해 주었습니다. 결국 이번 회차는 구독자님들께 단순한 숫자 나열이 아니라 삶의 여정 속에서 균형을 찾고 변화에 대응하며 성취로 이어지는 과정을 상징적으로 보여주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각 번호가 가진 메시지를 마음에 담으신다면 구독자님들께서도 이번 한 주를 더 큰 자신감과 긍정적인 기운으로 맞이하실 수 있을 것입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이번 1186회차 당첨번호를 오행의 흐름으로 풀어보겠습니다. 숫자는 단순한 수학적 기호가 아니라 동양의 지혜 속에서는 오행의 기운과 연결되며 삶의 흐름을 보여주곤 합니다. 이번 번호들이 어떤 조화를 이루었는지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나무의 기운입니다. 나무는 성장과 확장을 의미하지요. 이번 당첨번호에서는 2번과 23번이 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2번은 균형을 뜻하면서 시작의 힘을 열어주었고 23번은 활력과 성장을 상징하며 전체 조합을 연결해 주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시기에 새로운 계획이 싹트고 작은 시도가 현실로 이어질 가능성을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다음은 불의 기운입니다. 불은 열정과 추진력을 의미합니다. 이번 번호 중에서는 13번과 보너스 번호 35번이 불의 흐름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13번은 변화를 일으키며 앞으로 나아가라는 메시지를 던졌고 35번은 도전과 확장의 힘을 품고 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이번 주에는 주저하지 않고 용기를 내야 한다는 뜻으로 해석됩니다. 한 걸음만 더 내디디면 예상보다 더 큰 성취가 따라올 수 있다는 흐름이지요. 이어서 흙의 기운입니다. 흙은 안정과 중심을 의미합니다. 이번 회차에서 16번과 28번이 흙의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16번은 변화 속에서 균형을 잡아주었고 28번은 결실과 성취를 상징하며 번호 조합의 마무리를 완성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현실적인 기반을 잘 다진다면 안정과 성취를 동시에 얻으실 수 있는 시기라는 의미로 받아들이시면 좋겠습니다. 아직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이 안 되셨다면 지금 바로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금의 기운입니다. 금은 결단과 수확을 상징합니다. 이번 당첨번호에서는 8번이 그 힘을 보여주었습니다. 8번은 풍요와 재물의 상징으로 구독자님들께 재정적인 긍정의 흐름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번 회차에서 초반 구간에 등장한 점은 기회가 이른 시기에 들어올 수 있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물의 기운입니다. 물은 지혜와 흐름을 상징합니다. 이번 당첨번호에서는 직접적으로 드러나지 않았지만 전체 조합 속에서 은은히 작용했습니다. 특히 2번과 23번, 28번의 연결은 물의 유연함이 스며든 흐름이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물의 기운이 약했던 만큼 이번 시기에는 구독자님들께서 상황에 맞춰 유연하게 움직이고 지혜롭게 대처하는 자세가 필요하다는 점을 알려줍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회차는 나무, 불, 흙, 금의 기운이 고르게 나타났고 물의 흐름이 조금 부족했습니다. 즉 성장과 도전, 안정과 성취, 그리고 재물의 기운은 충분히 자리 잡았지만 흐름을 읽고 유연하게 움직이는 부분은 구독자님들 스스로 보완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결론적으로 이번 오행의 메시지는 도전과 성취, 안정 속의 풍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번 번호의 기운을 일상 속에서 떠올리시며 자신의 상황에 맞게 긍정적인 기운을 활용해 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1186회차 당첨번호를 천간과 지지의 흐름으로 바라보겠습니다. 천간은 하늘의 기운을 의미하며 새로운 시작과 변화의 흐름을 알려주고, 지지는 땅의 기운을 의미하며 구체적이고 현실적인 움직임을 상징합니다. 이번 당첨번호들을 천간과 지지에 비추어 살펴보면 어떤 상징과 의미가 담겨 있는지 보다 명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먼저 낮은 구간의 2번과 8번은 천간의 초반 기운을 잘 보여줍니다. 2번은 균형과 짝을 의미하며 하늘에서 주어진 기운을 받아 균형을 이루는 모습입니다. 8번은 풍요와 재물의 기운을 드러내며 천간 속에서도 성장을 위한 에너지가 강하게 작용하는 흐름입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작은 출발이지만 하늘이 내려주는 복과 균형을 통해 풍요를 맞이할 수 있다는 의미로 볼 수 있습니다. 중간 구간의 13번과 16번은 지지의 흐름과 가깝습니다. 13번은 변화를 상징하며 기존의 틀을 깨고 새로운 방향으로 나아가야 하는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이는 지지가 가진 땅의 에너지와 연결되어 현실적인 전환점이 필요하다는 뜻을 알려줍니다. 이어서 16번은 중심을 지키고 안정을 찾는 의미로 작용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변화의 순간에도 현실에서 중심을 잃지 않고 차분히 나아가야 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후반부의 23번과 28번은 천간과 지지가 서로 교차하며 힘을 주고받는 흐름으로 해석됩니다. 23번은 협력과 활력을 의미하며 하늘의 뜻이 땅에서 구체적으로 자라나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28번은 결실과 성취를 상징하며 땅의 기운 속에서 노력의 결과가 현실로 드러나는 장면을 완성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서 하늘에서 주어진 기회를 현실에서 잘 가꾸어낸다면 확실한 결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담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너스 번호 35번은 천간의 도전적 성격을 강하게 드러냈습니다. 35라는 수는 성장과 도약의 힘을 보여주며 이는 하늘에서 내려주는 시험이자 기회의 신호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시기에 새로운 도전을 주저하지 않고 받아들이신다면 예상치 못했던 기회와 성취가 따라올 수 있다는 흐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번 1186회차는 천간과 지지가 균형 있게 작용했습니다. 천간은 새로운 시작과 기회를 열어주었고 지지는 그것을 현실에서 다지고 결실로 이어지게 했습니다. 다시 말해 이번 번호들은 단순한 행운이 아니라 하늘의 흐름과 땅의 기운이 만나 성과로 이어진 상징적인 조합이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번 해석을 통해 확인할 수 있는 핵심 메시지는 하늘이 열어주는 기회를 땅에서 어떻게 다져내느냐에 따라 성과가 달라진다는 점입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번 시기에 들어오는 새로운 기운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되 현실적인 실행과 꾸준함을 통해 더 큰 행운을 불러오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지금부터는 1186회차 당첨번호들을 통계와 패턴의 시각에서 살펴보겠습니다. 숫자는 결코 우연만으로 움직이지 않습니다. 과거의 기록과 흐름 속에서 반복되는 경향이 있으며 그 안에서 작은 단서들이 드러납니다. 이번 회차 역시 그러한 흐름을 그대로 보여주었습니다. 먼저 이번 당첨번호의 구성은 2번, 8번, 13번, 16번, 23번, 28번, 그리고 보너스 번호 35번이었습니다. 전체적으로 낮은 구간부터 중간, 그리고 후반부까지 고르게 분포되며 안정적인 조합을 만들어냈습니다. 특히 1번대, 10번대, 20번대, 30번대가 모두 포함된 점은 특정 구간에 치우치지 않은 고른 흐름을 보여주었습니다. 이는 구독자님들께 다음 회차에서도 지나치게 한쪽 구간만 집중하기보다는 균형 있는 배치를 고려하는 것이 유리하다는 메시지를 전합니다. 홀짝 비율을 살펴보면 이번 회차는 짝수 4개와 홀수 2개, 그리고 보너스 번호 홀수 1개로 구성되었습니다. 전체적으로는 짝수가 우세한 흐름을 보여주었지요. 최근 몇 회차의 경향을 살펴보면 홀수와 짝수가 균형을 이루는 경우가 많았으나 이번에는 짝수가 조금 더 강하게 작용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다음 회차에서 홀수의 반등 가능성도 염두에 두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연속수의 흐름을 보면 이번 회차에서는 직접적인 연속수는 나타나지 않았습니다. 다만 13번과 16번이 가까운 간격으로 자리하면서 준연속 패턴을 만들어냈습니다. 연속수가 없는 회차는 보통 다음 회차에서 연속수 등장 가능성이 높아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20번대나 30번대에서 이어지는 흐름을 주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웃수의 패턴도 흥미롭습니다. 지난 회차에 등장했던 번호들과 비교했을 때 16번과 23번은 직전 회차와 인접한 구간에서 흐름이 이어졌습니다. 이런 경우는 과거에도 자주 반복되어 왔습니다. 즉, 한번 등장한 구간 주변에서 다시 숫자가 출현하는 경향이 있다는 것이지요. 이는 다음 회차에서도 20번대 중반과 30번대 초반 구간을 주목할 필요가 있음을 알려줍니다. 번호대별 분포를 다시 보면 1번대에서는 2번이 등장했고 10번대에서는 13번과 16번, 20번대에서는 23번과 28번, 30번대에서는 보너스 번호 35번이 나왔습니다. 특히 20번대가 두 개의 번호로 비중 있게 등장하며 강세를 보였습니다. 최근 흐름에서도 20번대가 꾸준히 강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에서 이 구간의 에너지가 아직 남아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번 회차에서 제외수가 모두 정확히 적중했다는 점 역시 중요한 통계적 의미를 가집니다. 12번, 29번, 31번, 43번, 45번이 당첨번호에서 완전히 배제되면서 분석과 흐름 해석의 신뢰도가 더욱 높아졌습니다. 이는 단순히 맞췄다는 차원을 넘어 불필요한 숫자를 걸러내고 집중할 수 있었다는 점에서 큰 성과라 할 수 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러한 제외수의 힘을 꼭 기억해 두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번호 간 간격을 살펴보겠습니다. 2번에서 8번까지 6의 간격, 8번에서 13번까지 5의 간격, 13번에서 16번까지 3의 간격, 16번에서 23번까지 7의 간격, 23번에서 28번까지 5의 간격이 나타났습니다. 전체적으로 일정한 간격이 반복되는 규칙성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5와 7의 간격이 반복된 점은 다음 회차에서 비슷한 간격으로 이어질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간격 패턴을 읽는 것은 다음 숫자 조합을 추론하는 데 유용한 단서가 될 수 있습니다. 종합적으로 이번 1186회차의 통계와 패턴은 균형과 안정, 그리고 중간 구간의 강세라는 특징으로 정리할 수 있습니다. 홀짝은 짝수가 조금 더 우세했고 연속수는 없었으나 준연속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이웃수와 간격 패턴 역시 규칙적인 리듬을 보여주며 다음 회차에도 활용할 수 있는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숫자는 단순히 뽑히는 것이 아니라 흐름 속에서 다시 이어지는 법칙을 보여줍니다. 이번 회차의 결과를 통해 드러난 패턴을 잘 기억하시고 다가올 회차에 현명하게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구독자 여러분, 이제는 이번 회차 결과를 토대로 5가지 테마별 행운수 흐름을 나누어 드리겠습니다. 단순히 숫자를 나열하는 것이 아니라 연속수와 이웃수, 홀짝 균형, 오행의 조화, 그리고 천간과 지지의 해석까지 함께 담아냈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5가지 흐름을 참고하시되 본인의 직감과 기운을 보태어 보시면 훨씬 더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연속수의 흐름입니다. 이번 회차에는 연속수가 등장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통계적으로 보면 연속수가 나오지 않은 다음 회차에는 연속수가 등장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20번대 후반과 30번대 초반을 중심으로 연속된 흐름을 담아봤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22번, 23번, 24번, 25번, 28번, 29번 같은 조합을 떠올리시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이웃수의 흐름입니다. 지난 회차에서도 이웃한 숫자들이 힘을 발휘했지요. 이번에도 16번과 23번이 그런 사례였습니다. 이 흐름을 이어받아 이번에는 주변 구간에서 다시 기운이 강하게 작용할 수 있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7번, 9번, 12번, 15번, 17번, 24번 같은 구성이 자연스럽게 떠오릅니다. 세 번째는 홀짝 균형입니다. 이번 회차는 짝수가 강세였지만 다음 회차에서는 홀수가 균형을 맞추며 올라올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홀수와 짝수를 3대3으로 나누어 안정적인 그림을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3번, 8번, 13번, 20번, 27번, 32번을 참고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네 번째는 오행의 조화입니다. 이번 회차는 목, 화, 토, 금의 기운이 강했지만 물의 기운은 부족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일부러 물의 흐름을 보강해 균형을 맞췄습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2번, 10번, 16번, 22번, 33번, 41번 같은 구성을 통해 5가지 기운을 골고루 담아내는 조합을 떠올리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천간과 지지의 흐름입니다. 하늘의 기운은 새로운 시작과 도전을, 땅의 기운은 현실의 성취와 결실을 알려줍니다. 이 두 가지가 어우러지며 균형을 이루는 조합을 만들면 더욱 힘이 커집니다. 그래서 저는 5번, 14번, 19번, 28번, 30번, 37번 같은 흐름을 제시해드립니다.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5가지 테마 중에서 마음에 와닿는 흐름을 선택하시되 반드시 본인의 직감과 기운을 함께 반영하시길 권해드립니다. 그래야 숫자 자체가 가진 힘과 구독자님의 에너지가 서로 어우러져 더 큰 행운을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오늘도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1186회차 당첨번호와 그 안에 담긴 패턴과 기운을 살펴보면서 작은 숫자 하나에도 얼마나 깊은 의미가 숨어 있는지 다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행운은 단순히 찾아오는 것이 아니라 준비된 마음과 긍정적인 태도를 가진 분들께 더욱 강하게 다가온다는 사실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저희 운세천운픽은 구독자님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분석과 해석을 꾸준히 전해드리겠습니다. 혹시 아직 구독을 하지 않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꾹 눌러주시고 앞으로 이어질 행운의 흐름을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구독자님들의 소원을 댓글로 남겨주시면 그 마음을 함께 모아 기도드리고 더 큰 기운이 닿을 수 있도록 정성껏 응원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는 날까지 행운이 늘 곁에서 머물기를 바랍니다.